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기나길었던 추석 연휴가 끝나고 이제 일상으로 들어와서 다시 우리가 힘차게 일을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도 고속도로가 엄청나게 밀리고 붐벼서 내려가는 시간 또 올라오는 시간도 부산에서 서울까지는 무려 10시간 가까이 걸렸는데 이 고속도로의 효과라는 것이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속도로 중에서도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경부고속도로인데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세종포천고속도로의 경제적 효과와 그리고 용인시의 3개의 인터체인지, 안성의 4개의 인터체인지가 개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아마 이게 금년 말에 지금 안성까지는 개통하리라고 그러는데 아마 조금은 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하는 게 저희 조그마한 생각이 되겠습니다. 자, 세종포천고속도로의 제2경부고속도로 진행 상황과 그 주변 지역의 부동산 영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정부 출범 이래 50년간 한국 경제는 서울과 대전, 대구 이런 부동산을 연결하는 경부고속도로의 개통과 함께 경제 발전의 신화를 써내려온 것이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의 신화가 주목받았던 그런 만큼 제2경부고속도로 세종 포천 간 이 고속도로의 경제적 효과 역시 앞으로 주목이 됩니다. 경부고속도로 개통 50년이 지난 오늘 한국 경제의 중심축은 미국과 일본 등 태평양을 중심으로 한 경부축에서 중국과 동남아 등 황해권을 중심으로 한 서해안축으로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공사 개발 현장이 지금 눈에 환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용인에 있는 양지 쪽에 이쪽에 터널을 뚫고 나가는 그 모습이 되겠습니다. 한국형 스마트 고속도로의 주요 특징은 무인 롤링 시스템으로 톨게이트가 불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시속 200km까지인데 140km까지 가능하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종 포천 간 이 고속도로 눈여겨보시기를 기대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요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디냐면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의 바로 이 도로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분홍색이, 이 분홍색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인데, 이 아까 용인의 3개의 인터체인지와 안성의 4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긴다고 그랬는데, 자, 여기가 일단 여러분들 모현 IC가 되겠습니다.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쭉 타고 내려오다가 모현 IC를 거쳐서 그 다음에 여기가 영동 고속도로 마주치는 데가 여기가 동용인 IC. 지금 이제 작년부터 신설 새로이 발표가 돼서 앞으로 몇 년은 더 걸려야 되겠지만은 이제 여기도 동용인 IC. 그 다음에 저희 연구소에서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를 뚫고 나가는 여기입니다. 남용인 IC 또는 원삼 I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에는 원삼 IC, 그 다음에 동용인 IC, 모현 IC 이 세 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긴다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은 안성에는 네 군데가 생긴다는데, 자, 그래서 쭉 내려옵니다. 쭉 타고 내려오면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그 원삼에서 쭉 타고 나오면 이제 이쪽이 바로 그 안성, 여기가 바로 고삼저수지가 되겠습니다. 고삼저수지 옆에 여기에 바우덕이 휴게소가 있는 이쪽에 바로 스마트 IC가 생깁니다. 여기가 첫 번째 IC가 되겠고요. 바우덕이 휴게소는 물론이거니와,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쭉 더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저수지, 금광저수지 옆에 금광 IC, 또 이쪽에 서운 IC 이런 쪽이 계속적으로 생겨난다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반도체 그 고속도로도 여기 나와 있는 화성 양감에서 뚫고 나가는 건데, 자, 오늘의 중점 내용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이 분홍색이 띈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특히 여기 죄송합니다. 영동고속도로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마주치는 이쪽에 동용인 IC 이쪽 부분이 앞으로 상당한 개발의 이슈가 있을 걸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지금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용인의 3개의 인터체인지, 안성의 4개의 인터체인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자, 대한민국의 행정중심 세종시를 잇는 제2경부고속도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앞으로 완성됐을 때 이 엄청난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경부 중심의 거대한 경제발전 축과 신성장 동력의 서해안권 경제 중심과 더불어서 대한민국 경제 중심의 서울과 행정 중심의 세종시를 잇는 세종포천고속도로 역시 눈여겨봐야 될 대목이 되겠습니다. 세종포천고속도로는 2015년 22차 경제장관회의에서 사업 추진이 결정이 됐는데 공사는 2단계로 진행됩니다. 1단계는 서울에서 안성 구간, 이 구간이 이제 금년 말까지 완성을 하기로 지금 약속이 되어 있던 구간인데 아마 조금은 늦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2단계 사업은 안성에서 세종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건 내후년 정도 완공이 될 예정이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각 개발 효과 등을 감안하면 향후 경제적 파급 효과는 더 많은 실효성을 거둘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최근 용인시에서 SK하이닉스 발표가 이루어짐에 따라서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향후 경제적 파급 효과는 상당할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서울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의 공사 현장의 모습입니다. 자, 서울 세종 129km의 왕복 6차 고속도로를 건설이 되고 나면은 앞으로 우리가 이번 명절 때 같이 뭐 10시간, 8시간이 걸리는 그러한 그 귀향길이 아니라 좀 더 빠른 그런 귀향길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을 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토지투자처 용인에 대해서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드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 세미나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2시입니다. 교재비가 5만 원이 있고요. 강의 시간 오후 2시에서 5시까지고 수억 원의 가치에 버금가는 투자 정보, 40년 노하우를 제공하는 이 강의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고 또 참여가 있으실 기대를 하면서 이런 분들이 강의를 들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용인 안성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 그러니까 이번 주는 9월 26일 날 9월 26일 목요일 오후 2시에 하시니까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곧바로 여기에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사전 예약 신청이 필수입니다. 자, 이것은 여러 사람들과 같이 토지 답사, 토지 투어를 하고 있다는 그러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평택에 삼성전자가 있다고 한다면은 용인에는 SK하이닉스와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안성시 도시균형 발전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안성시는 지역개발의 원초적 동력을 삼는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가시화됨에 따라서 안성발전의 한 획을 긋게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공사 착공에 따른 안성 전 지역이 사통팔달의 도로망이 구현됨에 따라서 북부, 동부, 남부권의 스마트 IC를 비롯해서 안성맞춤 IC, 남안성 JC, 그 다음에 서운 IC 등이 설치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죠. 인구 유입에 따른 거대 도시 발전이 전망하면서 현재 21개 단지 1만 9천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공사 중이거나 승인 협의 중이 되겠습니다. 자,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공사 현장 모습을 사진으로 보고 계십니다. 또한 평택 안성선 철도 계획 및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추진으로 안성시로서는 균형 발전의 기틀이 마련된 셈입니다. 특히 균형 발전의 소위적이었던 남안성 서운면 일대에 세종서울고속도로의 서운 IC가 설치됨에 따라서 안성도시기본계획의 기본 틀에 맞춰 안성시 전체의 균형이 잡힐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SK하이닉스로 인해 원삼면 원삼 IC 일대에 불었던 투기 광풍이 현재 저평가를 받는 남안성 서운면 일대로 유입될 것으로 예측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 빨간 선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고요. 자, 여기 서울 포천 고속도로의 초록색으로 연결이 돼서 이제 구리에서부터 서울로 해서 연결이 돼서 용인의 세 개의 인터체인지와 여기 안성입니다. 여기 안성의 네 개의 인터체인지를 거친다는 내용. 그래서 이 세종 포천 고속도로야말로 이쪽에 그 용인과 안성의 대규모적인 그러한 개발을 추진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안성 토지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부동산 연구소인 만큼 여러분들이 용인 안성 토지에 관심이 있다든지 또는 세미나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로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의 연구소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은 세종포천고속도로의 경제적 효과, 용인 3개, 안성시 4개의 인터체인지를 개발하는 그러한 세종포천고속도로의 부동산 영향을 나름대로 지도를 보면서 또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난 만큼 다시 한번 우리를 운동화끈을 다시 한번 동여매고 힘차게 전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